예, 빌립보서 일 장 십구 절부터 우리 이십이 절까지 읽겠습니다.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내가 알지 못하노라. 아멘. 예. 오늘 이 눈이 올 줄 모르고 제가 이 빌립보서 말씀을 보게 되었습니다. 뭐냐면 오늘 읽은 말씀에 특별히 빌립보서 일 장 이 이십일 절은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예, 오늘 이 말씀 앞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은 옛날에요, 그 내비게이터 성경 암송 카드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대학교 일 학년 때 세례를 받고 성경을 읽기 시작하는데 그때 이 내비게이터 암송 카드라는 조그만 성경 암송 카드가 있었는데 거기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 카드를 암송하면서 이, 이런 말씀이 기억이 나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 저는 최근에 잔느 기용이라는 사람이 쓴 어, 순전한 사랑이라는 책을 지금 읽고 있어요. 어, 잔느 기용. 그 사람은 아주 불행한 삶이 돼요. 어, 아주 그 부잣집 그 가문에서 태어났어요. 프랑스에서. 근데 이 잔느 기용이 어려서부터 몸이 아파요. 어려서부터 약하게 태어났어요. 그래서 항상 육체의 이 고통 가운데 살아요. 잔느 기용이. 그러다가 그 재산이 다 그 탐하, 그 빼앗김을 당해요. 그래서 재산을 다 빼앗기고 남편에게도 어, 배신을 당했던 것이 기억이 나요. 제가 아주 오래된 책인데 잔느 기용의 생애란 책인데 모든 걸 다 빼앗겨요. 게다가 이 잔느 기용은 모든 재산을 다 빼앗겼는데 그는요, 그리스도가 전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얻고자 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었다는 거예요. 아직 내용은 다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책이고 이야기예요. 잔느기용의 생애. 근데 그는 지금까지도 어, 그의 삶의 이름은 알려져 있습니다. 잔느기용. 그는 예수님이 전부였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밖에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최근에 읽은 것은 그 남편이 이 교회를 못 가게 만들어요. 여러 가지 이유를 잊어버렸는데요. 근데 뭐냐면 새벽에 이 킬로미터가 되는 데를 새벽에 걸어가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러 가요. 그 당시에 새, 새벽 기도가 있는지 몰랐죠. 그런데 확실히요, 어, 주님을 만나주시는 사람들에게 이 새벽이라는 것은 어, 주님을 만나는 길인 것이 분명해요. 그래서 일 점 칠 킬로미터인가 그렇게 되는 거리를 새벽에 건너, 새벽에 걸어서 가요. 새벽 기도가 없는 거예요. 없는데 그 프랑스의 파리의 그 중세 시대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을 예배하러 가요. 그래서 새벽 기도를 하고 돌아왔는데 거긴 미사라고 나와 있죠. 미사 있는데 남편은 아직 자, 자고 있는 거예요. 그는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는 것이죠. 제가 그래서 어느 내가 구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어야 되는구나. 이런 걸 저도 정신이 번쩍 나게 되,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우리의 모든 죄가 흰 눈처럼 희어지는 것을 그렇게 경험하게 됐던 날이 있었어요. 그것은 아마 뇌출혈 이후였는데요. 뇌출혈에서 살려주신 다음이에요. 왜냐하면은 새벽인데 눈이 펄펄 내렸어요. 제가 있는 집에서 이 학교 운동장을 걸어가면은 거기 트랙이 있어요. 거기가 이 미식축구 경기장이 이렇게 학교에서 만들어져 있죠. 거기 아무도 없는데, 어, 그 트랙에 이제 눈이 내려 있는데 그때 눈이 왔는데 그 기억이 나요. 우리 죄가 흰 눈처럼 희어졌다는 거예요.
물론 어려서부터 들어온 말이죠. 우리 모든 죄가 예수님의 피로써 흰 눈처럼 희어졌다는 거죠. 근데 그걸 잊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오늘 막 눈이 오는데 다시 그게 떠오르는 거예요. 뭐냐면 아무도 없는 이 새벽, 이 새벽의 트랙에 흰 눈이 쌓여있는 그 트랙에 아무도 없는데 거기, 그때 내 모든 죄가 예수님의 피로 이렇게 희어졌구나. 그 기쁨, 우리 죄가, 우리가 지은 모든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예수님의 피로 흰 눈처럼 희어졌다는 거예요. 그 놀라운 기쁨. 예, 눈이 와서 그 눈이 온 날 주님은 저에게 이러한 기쁨의 기억이 있게 됐어요. 오늘도 눈이 와서 눈이 온 것을 보면서 아, 그래, 내 모든 죄가 예수님의 피로 흰 눈처럼 희어졌구나. 여러분, 우리가 늘 말하는 예수의 피로 우리의 죄가 흰 눈처럼 희어졌다고 하는데요. 어, 이스라엘 사는 사람에게 예수님이 우리 죄가 흰 눈처럼 희어졌다는 말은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이스라엘 살면서요, 예루살렘에 눈이 왔는데 어, 보통요 십 년에 한 번 눈이 와요. 근데 저는 어, 이스라엘에서 칠 년 사는 동안에 눈이 온 것을 두 번 봤어요. 어, 그, 그러니까 감사하게 눈이 온 것 자체를 보게 된 것도요, 귀한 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살면서 그때 예루살렘에 흰 눈이 쌓여서 눈이 쌓인 것을 본 사람은 얼마 없어요. 그래서 기억이 나요. 흰 눈처럼 쌓인 거예요. 살면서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살면서 두 번 눈이 쌓인 것을 보았어요. 여러분, 우리 죄가 흰 눈처럼 휘어졌다는 것은 흰 눈 자체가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아주 드문 경우인데 우리가 할 수 없는 그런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 죄가 흰 눈처럼 씌어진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일어났다는 거예요. 불가능한 일인데 됐다는 거예요. 우리 죄가 흰 눈처럼 휘어졌다는 것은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인데 주님이 하셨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오늘 읽은 말씀에 이렇게 말해요. 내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사도 바울에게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자기 안에 사는 것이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어, 우리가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예수님을 믿는데 그리스도, 그분이 내게 사는 것이, 우리 안에 사는 것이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토요일 주말에 새벽을 지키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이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인지만을 지금 묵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누구입니까? 오늘날 수많은 크리스찬 교인들이요, 다 예수를 믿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그 믿는 예수가 누구냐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예수님이 주인 되는 역사가 일어나야지만 그 예수의 피공로가 우리 안에 역사해요. 그러니까 예수의 십자가, 그 예수님이 못 박히신 예수님을 믿는다면 또한 그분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는지, 예수님을 믿는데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나요? 놀랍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베드로는 처음에 알았던 사람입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베드로는 삼 년 동안 열두 제자와 함께 이 베드로는 예수님을 알았어요. 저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저분은 그리스도예요. 의심한 적이 없어요. 많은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을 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하면서 다들 예수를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도망가던 그 전날 밤 예수를 버리고 다 흩어지고 도망갔잖아요. 그런데 그는 마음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나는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와 함께 감옥에 가는 것도 각오하였나이다. 나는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그렇게 고백했잖아요, 베드로가.
그런데 마음으로는 나는 예수님과 함께 감옥에 갈지라도 당신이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인데 내가 당신을 왜 버리겠습니까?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먼저 말합니다. 오늘 밤 닭이 울기 전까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그때도 새벽이었어요. 너무 추워서 불을 쬐고 있었는데 그 불빛 앞에서 추워서 불 앞에 나갔는데 그 불빛 때문에 사람들이 알아보았잖아요. 저자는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던 자 아니냐. 이 베드로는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 부인합니다. 나는 모르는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 할 때도 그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었잖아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고 있으면서도 예수를 부인했잖아요. 그가 어떻게 했어요? 그렇게 새벽이 되었습니다. 어떤 새벽이었냐면 닭이 우는 새벽이었습니다. 닭이 새벽에 일어났잖아요. 그때 알았어요. 내가 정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네. 그때 예수님이 이 고문당하고 있는 예수님에게 얼굴이 마주쳤습니다. 그 순간에 깨달았어요. 베드로가 내가 예수를 세 번 부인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가 통곡을 했잖아요. 그래서 어, 도, 독일에 가면은요, 어, 이 루터 교회는요, 어, 루터 교회는 이 교회 예배당 위에요, 십자가만 있는 게 아니에요. 세, 이 닭, 이 닭, 닭 모양까지 길어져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를 세 번 부인했던 것을 기억하려고 닭까지 그려놓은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 베드로임을 기억하기 위해서요. 그때 알았잖아요. 그는 예수님을 감옥에 갈지라도 당신을 내가 버리지 않습니다 라고 했는데 그는 부인했잖아요. 예수님이 부활했을 때 만난 것도 새벽이었습니다. 새벽이 다 돼서 아침에 예수님이 갈릴리 호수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때 만났을 때도 그때 아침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시몬아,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때는 예수님이 나를 믿느냐? 이렇게 물어보지 아니하시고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고백, 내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이 고백 속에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전부인 사람이었잖아요. 잔느기용처럼 우리 모두 우리가 예수님이 전부가 되는 삶이 일어날 때에 그리스도 예수를 체험하게 되고 주님을 전파하는 주님의 빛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눈이 오는 토요일 새벽을 지키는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오 주님, 우리의 사는 인생 동안 주님, 까마귀가 날라다 주지 아니하면 먹을 것이 없는 경제 위기와 어려움이 올지라도 주님, 우리의 삶 속에 예수님이 전부가 돼 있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가 부활의 증거가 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도우심으로만 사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 주님, 예수님이 전부가 되는 사람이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가 누군지를 알게 하옵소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감격으로 살게 하시며 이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 우리의 입술로 전파되며 주님께 찬양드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되게 하옵소서. 주여, 이 새벽에 기도할 때에 흰 눈처럼 주님 우리의 모든 죄가 씻어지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님 주를 찬양하며 기뻐하는 제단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